어제 국무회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국회에서의 정부 공직자들 위증이나 출석 거부는 절대 허용하면 안 된다. 위증 사건 수사는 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느냐며 검경을 질타했는데요. 대표님 이 발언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부분은 대통령께서 자기 고백을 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께서 출석 거부한다는 것은 그때 당대표 때인가요? 계속 뭐 당무로 바쁘다, 뭐 선거 유세 때문에 바쁘다 이런 핑계를 해가지고 재판에 거의 출석을 제대로 안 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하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위증 혐의에 대한 재판, 이것도 지금 진행이 제대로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데 어저께 대통령의 발언은 대통령께서 거울 보고 자기 고백을 하신 것으로 느껴졌고, 사실상 출석과 관련해서 생각해 보면 조금 전에 얘기 나왔던 김현지 현 부속실장 전 총무비서관이 국회에 출석하는 것부터 그거부터 결정을 해주는 것이 타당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외통위 국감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서 대표님이 잠깐 언급을 하셨습니다. 어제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평화적 남북 두 국가론이 정부 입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통일장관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이라고 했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제 저도 관련된 질문을 했는데 그 정동영 장관의 발언에 의하면 정동영 장관은 92년도인가요? 남북 동시 유엔 가입 때부터 두 국가다. 이런 이야기도 했고 2017년 북한이 핵 무력화를 완성했다라고 할 때부터 이미 독립된 국가로 볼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취지로 발언을 쭉 했습니다. 그래서 그럼 그때부터 두 국가론을 신봉하시고 지지하셨느냐라고 하니까 그렇다는 취지로 그때부터 그렇게 생각했다는 취지로 느껴지게끔 발언을 했습니다. 딱 부러지게 얘기는 안 했지만 그런데 정동영 장관 자체가 작년 10월 달에 모 월간지와의 인터뷰 내용에 보면 임종석 그때 당시 전 실장이 얘기했던 두 국가론에는 동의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본인 입으로 밝혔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금년에 나와서는 다시 두 국가론을 주장을 했는 1년 사이에 그렇게 해서 바뀌었는데 제가 질문을 왜 그렇게 바뀌었느냐, 뭐 때문에 바뀌었느냐라고 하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는 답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국가론이 되면 통일부는 당연히 없어져야 됩니다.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의 특수한 잠정적인 어떤 단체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현재 우리 헌법을 해석하는 많은 분들의 판단에 따르면 그게 국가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국가라고 본다 그러면 통일부가 필요가 없죠. 통일부가 필요 없고 그거는 외교부에 흡수가 돼가지고 외교부의 한 사람으로 한 국가, 대상 국가로 봐야 되는 것이고 더군다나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소위 탈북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북한 이탈 주민들인데 북한 이탈 주민들은 우리 헌법상 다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간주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들을 지원하고 국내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혜택도 주고 있는데 만약에 북한을 두 국가로 의해 가지고 동일한 국가라고 생각한다면 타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국내에 어떻게 보면 억류하고 있는 개념이 되거든요. 그럼 탈북민들 다 북한에 되돌려 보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인도적인 측면에서 북한과 같이 지금도 4개 수용소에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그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타당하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두 국가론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허구의 주장일 뿐이다. 어저께 그렇게 저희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캄보디아 납치 사망 사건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뭐 피해를 당했다는 그 제보가 정말 많아요. 놀랄 정도로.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이제 사건 연루자들이 신속하게 송환되고 또 강력하게 대책을 하라고 지시를 했고 오늘 정부 합동대응팀이 출국하는데요. 어제 대표님도 많이 언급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 일단 정부 대응은 어떻게 보십니까?
정부 대응이 좀 늦은 건 사실입니다. 그저께 외무부 장관이 국감에 나왔을 때도 질의를 했더니 그 캄보디아 당국으로부터 아니 캄보디아 대사관으로부터 언제 그걸 보고를 받았는지도 날짜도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큰 사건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이렇게 심각해진 상태에서는 이 상황에 대해서 국감에 나오기 전에 전부 다 자료를 정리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상황으로 잊어왔다. 당초에 8월 10일 날 보고를 받았다고 하는데 보고를 받아서 그럼 용산 대통령실에다 정확하게 보고를 했느냐? 그럼 그때는 몰랐었기 때문에 제대로 못했다면은 정확하게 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시점이 언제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며칠 전이라고만 얘기하지 정확하게 답변을 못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건이 일어나고 지금까지 오는 이 과정에 대한민국 정부에서 제대로 이걸 지원을 못하고 우리 억류돼 있는 굉장히 지금도 수백 명이 억류돼 있다고 하는데 그 납치 감금 속에 있는 이분들을 구해내기 위해서는 대사가 직접 나서야 되는데 거기 지금 대사가 공석 상태에 있습니다. 정부가 바뀌면서 대사들을 전부 다 국내에 다 소환을 해버렸기 때문에 지금 거기는 공석입니다. 공석이기 때문에 거기 경찰관이 뭐 한 명 더 충원이 되고 안 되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달라질 수가 없어요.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작년도에 한 200명 되었고 금년도에 벌써 330건이 지금 보고가 됐는데 그 이전만 하더라도 뭐 한 명이었다가 10명이었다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국제적인 범죄 조직이 혹시나 그쪽 캄보디아에 지금 작년부터 들어와서 새로운 단지를 구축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굉장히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캄보디아 정부가 움직여야 되고 캄보디아 경찰이 공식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럼 그분들을 움직이게끔 하는 것은 대사가 책임지고 나가야 되고 대한민국 외교부 장관하고 대통령이 직접 움직여야지 가능한 부분이죠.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네. 이 캄보디아 납치 건이 숫자가 불어나기 시작한 게 사실 지난해부터라서일까요? 민주당에서는 윤석열 정권이 국제범죄 대응 인력 줄이고 경찰 주재관 증원 요청도 외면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국민의 안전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계속 전 정권 타령만 하고 있는데요. 캄보디아 대사관에 경찰 영사 파견을 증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은 지난번 윤석열 정부 때도 있었지만 그 이전 문재인 정부 때도 계속 있어 왔던 상황입니다. 계속 오랫동안 계속 경찰을 늘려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계속 있어 왔던 상황이에요. 그런데 굳이 그걸 전 정권 타령만 할 개연성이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작년부터 이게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폭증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되면 근본적인 구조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현재 정권을 잡은 이 정부에서 과거 정부에서 어떤 잘못이 있었다 이걸 얘기하기 전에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해야지 우리 국민들을 구출해낼 수 있는지 이걸 고민을 해야 됩니다.
네.
기사에 보니까 우리나라 말고 다른 동남아의 두 개 국가 제가 이름을 기억이 안 나는데 그쪽은 정부 측에서 움직여서 자국 국민들을 구출해 갔다라고 하는 기사도 나왔던 걸 제가 봤어요.
네, 네.
그럼 그들은 하는데 왜 우리는 못 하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모든 재난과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모든 것은 최종적으로 대통령이 책임진다라는 발언을 수차례 하신 분이 이재명 대통령이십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지시만 할 것이 아니라 직접 본인이 이 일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국민께 말씀드린 게 그게 도리가 아닐까요?
알겠습니다. 22일에 캄보디아 현장 국감에 대표님도 가십니까?
예, 저도 22일 캄보디아 국감은 저도 이제 아주반에 지금 배속이 돼 있기 때문에 예, 정상적인 의정 활동의 하나로서 국감에 참여할 생각입니다.
네. 현장 국감에서 뭘 집중적으로 질의하고 좀 챙겨보실 생각이십니까?
지금 이미 나와 있던 여러 가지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구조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하고 그다음에 그 범죄 조직이 지금 계속 이제 대포 통장을 이제 팔러 가서 한국 사람들이 이제 그게 그분 때문에 이제 잡혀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기사에 많이 나던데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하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현지 경찰과 우리 외교 라인과 우리 영사 그 경찰 영사 간의 어떤 소통 관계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봐야 되지 않겠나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른바 중국인 3대 쇼핑 방지법, 의료, 선거, 부동산. 이걸 당론 추진한 데 이어서 대표님께서는 외국인 부동산 종합부동산 세율을 내국인의 2배로 상향하는 이런 법안을 발의했는데 왜 이런 법안 발의하신 걸까요?
지금 오늘 지금 부동산 대책이 또 발표된다고 아마
네, 임박했다는 보도까지만 나와 있습니다. 네.
임박했다고 지금 돼 있는데 지난번에 이제 대출을 일괄적으로 6억으로 이렇게 규제하는 부동산 대책이 나왔지만 여전히 집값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고 현장에서는 또다시 영끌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만큼 부동산 문제는 중요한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집을 살 때는 대출을 규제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인허가를 받고 이렇게 규제가 되고 있는데 사실상 중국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국내에 주택을 매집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규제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중국인들이 굉장히 와서 여러 채를 한꺼번에 매집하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집값이 올라가고 전세값이 올라가니까 결과적으로 월세를 내야만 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중국 사람들한테 헌납하는 거나 마찬가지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상적으로 봐야 되는데 중국에 가서 우리가 그 집을 살려면 집을 못 사거든요. 거기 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대표적으로 상호주의에 의해서 이걸 우리가 규제를 일정 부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문제의식에서 시작이 되어서 그런 법안들을 쭉 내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뭐 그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이제 선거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 특히 의료보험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의료보험이 그 흑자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이것도 조만간 적자로 엄청나게 많이 이제 정부 지원이 들어가야만 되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중국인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일시적으로 단기 체류하는 사람들이 자기들 가족들까지 다 들고 와가지고 의료보험 혜택을 받고 나가는 경우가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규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시간이 금세 지나가서요.
아, 예.
<laughs> 네. 질문을 한 두 가지만 짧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양평 공무원 사망 사건 관련해서 특검법을 당론으로 발의를 하시고 민주당 협조 요청하셨는데 이 협조 이뤄질까요?
아, 다시 한번 설득을 해보겠습니다. 예, 양평 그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본인이 유서를 지금 20장을 남겼다고 했는데 그것이 사본이 지금 그 가족한테 갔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한 장짜리 메모가 나왔고 그리고 또 우리 당의 그 박경호 변호사가 하면은 그 얘기한 바에 의하면은 녹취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모와 유서와 녹취가 다 회유라든지 강압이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양심의 가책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난 간다 이런 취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건 특검의 수사가 심각한 문제를 드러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잘못된 수사에 대한 부분을 책임을 지우기 위해서 그걸 특검에 대해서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시간 때문에 추가 질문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